시편 육십일 장 다윗. 하느님, 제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제 기도를 귀 여겨 들어주소서. 땅끝에서 기진한 마음으로 당신을 부릅니다. 저로서는 못 오를 바위 위로 저를 이끌어 주소서. 당신께서는 저에게 피난처, 원수 앞에서 굳건한 탑이 되셨습니다. 저는 당신의 천막 안에 길이 머물고 당신의 날개 그늘에 피신하고 싶습니다. 하느님, 당신께서 저의 소원을 들으시어 당신 이름 경외하는 이들의 재산을 제게 주셨습니다. 임금의 날들의 날들을 보태시어 그 햇수 여러 세대와 같게 하소서. 하느님 앞에서 그를 영원히 왕좌에 앉히시고 자애와 진실을 그에게 나누어 주시어 그를 수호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저는 당신 이름을 언제나 노래하오리다. 저의 소원들을 나날이 채우리다. 시편 육십일 장 여툰둔의 가락으로 시편 다윗. 내 영혼은 오직 하느님을 향해 말없이 기다리니 그분에게서 나의 구원이 오기 때문이네. 그분만이 내 바위, 내 구원, 내 성채. 나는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라. 너희 모두는 언제까지나 한 사람에게 달라들어 그를 무너뜨리려 하느냐? 기우는 병, 넘어지는 담처럼 진정 그들은 높은 곳에서 그를 떨어뜨리려 꾀하며 거짓을 좋아하는구나. 그들은 입으로 축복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하는구나. 내 영혼아, 오직 하느님을 향해 말없이 기다려라. 그분에게서 나의 희망 오느니 그분만이 내 바위, 내 구원, 내 성채. 나는 흔들리지 않으리라. 내 도움과 내 영광이 하느님께 있으며 내 견고한 바위와 피난처가 하느님 안에 있네. 백성아, 늘 그분을 신뢰하여라. 그분 앞에 너희 마음을 쏟아놓아라. 하느님께서 우리의 피신처이시다. 진정 사람이란 숨결일 따름, 인간이란 거짓일 따름. 그들은 모두 저울판 위에 올려놓아도 숨결보다 가볍다. 너희는 강압에 의지하지 말고 강탈에 헛된 희망 두지 마라. 재산이 는다 하여 거기에 마음 두지 마라. 하느님께서 한번 말씀하신 바 내가 들은 것은 이 두 가지다. 능력이 하느님께 있다는 것, 그리고 주님, 당신께는 자애가 있습니다. 당신께서는 각자에게 그 행실대로 갚으십니다. 시편 육십삼 장. 다윗, 그가 유다 광야에 있을 때. 하느님, 당신은 저의 하느님, 저는 당신을 찾습니다. 제 영혼이 당신을 목말라 합니다. 물기 없이 메마르고 메마른 땅, 이 몸이 당신을 애타게 그립니다. 당신의 권능과 영광을 보려고 애뜻이 성소에서 당신을 바라봅니다. 당신의 자애가 생명보다 낫기에 제 입술이 당신을 찬미합니다. 이렇듯 제 한평생 당신을 찬미하고 당신 이름 부르며 저의 두 손 들어 올리리이다. 제 영혼의 비계와 기름은 먹은 듯 배불러 환호하는 입술로 제 입이 당신을 찬양합니다. 제가 잠자리에서 당신을 생각하고 야경 때에도 당신을 두고 묵상합니다. 정녕 당신께서 제게 도움이 되셨으니 당신 날개 그늘 아래서 제가 환호합니다. 제 영혼이 당신께 매달리면 당신 오른손이 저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러나 제 목숨을 노리는 자들은 멸망으로 땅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리라. 칼날에 내맡겨져 여우들의 몫이나 되리라. 그러나 임금은 하느님 안에서 기뻐하고 하느님을 두고 맹세하는 이들은 모두 자랑스러워하리라. 정녕 거짓을 말하는 입은 틀어막히리라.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하느님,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